오늘도 좋은 일이 넘쳐납니다. 할렐루야. 어, 출애굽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하루속히 빨리 메마른 이 광야를 벗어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른다고 하는 그 땅에 빨리 안착하고 싶었던 그러한 그 간절한 소망이 많았어요. 그 땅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이제는 모든 고생 끝, 행복 출발, 이러한 그 기대가 넘쳤어요. 근데 그러한 것은 엄청난 착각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복은 그들이 어디 있느냐, 그것으로 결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설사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행복이 자동적으로 저들에게 오는 것이 아니었어요. 가나안 땅에는 들어가면은 뭐예요? 여리고성부터 싸움이 있어요. 부딪혀서 점령하고 이겨야 돼요. 내 것으로 소유하지 않으면 가나안 땅이 결코 나의 것이 될 수 없도록 하나님 하셨어요. 그들이 행복이 그들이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어떻게 사느냐, 여기에 행복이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그렇게 눈앞에 둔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기대에 불러 있었어요. 오늘 말씀이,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그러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모든 것이 행복이 시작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기대에 부풀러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지도자 모세가 삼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이끌어오면서 자기는 정작 들어가지 못해요. 자기는 하나님 앞에 마지막에 불순종 한번 딱 함으로 하나님이 반석을 명하라고 했는데 그냥 분에 못 이겨서 반석을 쳐버렸어요. 그 한 번의 불순종 때문에 이 모세는 약속의 땅을 바라만 보고 안타깝게도 들어가지 못하지만, 그러나 자기는 갈, 가지 못하지만은 그곳에 들어가서 살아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앞에 두고 유언적인 그러한 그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그 말씀의 일부예요.
바로 이스라엘 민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켰고, 그리고 사나운 짐승들 뱀과 전갈이 득실거리는 사막에서 삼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전하게 이끌고 왔던 모세, 꿈에도 그리던 가나안 땅을 지척에 두고 광야에서 생을 마쳐야 될 그런 그 모세였지만, 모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감동을 충만히 받아가지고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진행되어질 모든 일들을 지금 예언적으로, 예언적으로 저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모세 예언은 이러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행복에 대한 기대와는 아주 거리가 먼 그러한 그 이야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면 아들과 딸과 손자와 손녀를 낳고 오래오래 잘 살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잘 살게 되어지니까 저들의 삶이 부패되어져서 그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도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섰을지라도, 그래서 하나님이 저들을 흩으시고 망하게 하고 그리고 때리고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대로 그들을 인도하고 끝까지 지켜낼 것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모세의 말씀의 예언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오늘날 캄보디아라고 하는 나라가 있어요. 저는 가보지 못했지만 옛날에 그 크메르라고 하는 나라인데, 그 캄보디아라는 나라는 뭐가 유명하냐면 어, 그 킬링필드, 그러니까 그 내전이 일어나서 공산당이랑 싸우면서 이백만 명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어, 국민들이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뼈들을 쌓아놓은 그 장소가 유적지예요, 유적지. 그리고 또 하나 유명한 데가 있는 게 앙코르와트라고 하는 그런 사원이 있다 그래요. 이 캄보디아라고 하는 나라는요, 한때는 굉장히 강력한, 강대했던 그러한 나라였어요. 그런데 그러한 그 강대했던 나라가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그 모든 강대했던 그 영광이 짧은 시간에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그 자손들은 오늘날까지도 캄보디아 가면 참으로 힘들게 가난에 찌들여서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그 모습이 였다는 거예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캄보디아 사람들의 종교는 불교입니다. 특별히 캄보디아 사람들은 뱀을 숭상해요. 예. 그래서 그 나라는 뱀을 이렇게 잡지 않아요. 뱀을 너무 섬겨요. 뱀을 너무 좋아해요. 그러다 뱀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 나라 국적기에도 일곱 머리 뱀이 있는 그러한 그 로고를 실은 그 형상을 자기 나라 국적기 항공 그 앞에다가도 뱀의 형상을 붙이는 그러한 뱀을 섬기는 그러한 나라였어요. 캄보디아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건축물 앙코르와트가 있었는데 바로 이 앙코르와트는 세계 칠 대 불가사의, 그 풀 수 없는 그러한 그 불가사의로 그, 어, 밀림 속에 이 사원을 짓는데 십이 세기 초, 어, 수리 아바르만이라고 하는 그 왕이 재위할 때 이십만 명을 동원해 가지고 이십 년 동안 지었던 사원이 바로 이 앙코르와트라고 하는 사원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원에 보면 그 엄청난 그 사원의 돌 하나하나마다 다 우상이 조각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우상들이 조각되어 있는 그 앙코르와트 그 사원이 지금 육백 년이 지난 그때 프랑스의 고고학자에 의해서 발견이 되어졌어요. 그토록 강력했던 그 앙코르와트를 지었던 그 왕조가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망했는가? 비참하게 멸망했는가? 그러한 그 이유를 사람들이 궁금했었어요. 그래서 고고학자들이 그 앙코르와트 사원을 갖다가 연구하면서 발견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돌에다가 새겨놓은 우상들, 사람들의 형상들의 모습 속에서 그 민족이 몽땅 나병으로, 나병으로 죽었다고 하는 사실을 밝혀내요. 성한 얼굴에서 어떤 사람은 코가 떨어져 나가고 어떤 사람은 귀가 떨어져 나가고 얼굴 형태가 점점 점점 일그러져가는 그런 그 흉측한 모습을 바로 그 돌에다가 다 새겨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가, 온 나라가 바로 이 나병이 전염병이 돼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한꺼번에 짧은 시간 내에 바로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그러한 그 사망자가 났던 것처럼 이 소위 이야기하는 문둥병이 돌아가지고 그 나라가 망했다는 것을 이 고고학자들이 발견해낸 겁니다. 결국 우상을 섬기던 이 나라, 결국 망하고 말았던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 바로 이 우상숭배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우리에게 역사는 증명해주고 있고요. 성경은 그것을 이미 예언해주고 있는 거예요. 일례로 우리 북한의 김일성 이 삼 대 부자도 세습도 바로 이 우상으로 얼룩져 있어요. 저들이 우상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 이십일 세기에 가장 힘들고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들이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심지어는 사람을 먹는다고 하는 그러한 그 흉흉한 소문이 나들 정도로 북한의 실상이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과거나 오늘이나 미래 모든 되어질 일들을 다 알고 계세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과거나 현재나 미래도 다 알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부족한지, 얼마나 우리가 허물이 많은지, 얼마나 연약하고 변덕스러운 사람들인지 우리 하나님은 다 아시면서도 저와 여러분들을 창세 전에 이미 택하시고 정하시고 불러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 다 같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뭐가 없다? 후회하심이 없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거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결코 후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잘 살게 되면 더 열심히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잘 사니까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타락하고 우상을 섬기다가 결국 망하게 될 것을 아셨어요. 뿐만 아니라 전쟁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들까지도 포로로 잡혀가서 그 열방 중에 흩어지고 그리고 그 많은 민족들이 사라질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반드시 다시 또 회개하고 돌아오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온 그들을 하나님은 만나 주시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 말씀 삼십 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누가 누구를 만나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택한 백성들을 만나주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삼 절 말씀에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왜 환난을 당합니까? 그곳에 가서 잘 살게 되어졌는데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게 되어졌기 때문에 이들이 환난을 당한 거예요. 그리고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그의 말씀을 청종하게 될 것이다. 바로 이것이 모세가 예언했던 하나님 백성들의 특징이고요. 하나님 백성의 또한 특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참으로도 간사한 게 사람이에요. 편안하게 잘 살면 하나님을 멀리하다가 매를 맞고 고통으로 죽을 지경이 되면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돌아옵니다. 바로 집을 나간 탕자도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이 잘 돌아갔다면 아버지께로 돌아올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돌아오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을 멀리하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환난을 주고 고통을 줘요. 근데 그 환난과 고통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어지는 그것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졌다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을 잘 살펴보면 백성들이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다 모든 동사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라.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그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버리지 아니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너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누가? 그분께서.
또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누가 잊지 아니하셔요? 여호와께서. 저와 여러분들은 그냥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을 멀리 떠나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다. 내가 너를 멸하지 않겠다. 내가 너희와 한 약속을 잊지 않겠다. 창세전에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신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그 모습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아무런 조건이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그 사랑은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그냥 아낌없이 무한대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택함을 받은 사람들은 <clears throat> 택함을 받았다고 해서 언제나 바른 길로 가는 것만은 아니에요. 택함을 받아도 때로는 곁길로 얼마든지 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택함 받은 사람은 환난과 고통이 오면 그냥 세상으로 나가서 자포자기하고 포기하고 망해버리고 마는 것이 아니고, 환난과 고통을 통해서 반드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과정에 우리의 역할은 없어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타락한 우리의 연약함, 타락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기억할 것 같아도 기억하지 못해요. 설사 기억한다 그래도 그것을 믿지 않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져 갑니다. 그리고 완전히 세상과 세상 속에 살면서 세상 논리에 들어가서 삽니다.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이 돌아갈 수 있도록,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를 끌어당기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한 번 택한 자는 끝까지 붙잡아 주세요. 버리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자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탕자의 비유에서 그 탕자를 기다리던 아버지의 비유. 자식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 버릇이 하나 생겼다는 거 아니에요? 왜? 자식이 함에 돌아올까 봐.
함에 돌아오다가도 머뭇머뭇 거리면서 서성거리면서 혹여나 돌아갈까봐 늘 아버지가 하나의 생긴 버릇이 동구밭 어귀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그 모퉁이 길을 늘 바라보면서 자녀를 기다리는 그 아버지, 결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애가라고 하는 글을 지으면서 자기 백성들이 당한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몰라요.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한 뒤에도 자기도 죽지 못하고 살아남아서 자기 동족들이 이방인들에게 처참하게 포로가 되어지고 고통당하고 죽어가는 그러한 그 모습을 다 지켜보면서 눈물로 눈물로 예언하고 다니면서 기도했던, 그리고 외쳤던 그 선지자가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사십팔 절 사십구 절 말씀, 사십육 절 말씀부터 보면 이렇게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clears throat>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는 흐르는, 내 눈에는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오십 절 말씀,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과 환난을 보면서 그 눈물이요 시냇물처럼 마르지 않고 늘 울면서 울면서 다녔던 사람이 바로 이 예레미야 선지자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낙심 가운데서도 그냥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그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을 기대했어요. 믿었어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반드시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서 다시 회복시켜 줄, 회복시켜 주시라는 것을 믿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 절 말씀에서 이십이 절 말씀 이렇게 또 다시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오히려 그것이 나의 소망이 되었사오면 다 같이 이십이 절 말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지금 비록 포로가 되어져서 환난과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이것으로 결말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이킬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를 다시 소생시키실 것이다. 진멸하지 아니하실 것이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다 같이 삼십삼 절 말씀 시작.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받게 하고 근심하게 하고 고생하고 이렇게 했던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본 마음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할렐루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으로 하여금 여러 가지 고생하게 하시는 까닭은 이들이 미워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들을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이 잠시 징계로, 사랑의 매로, 사랑의 채찍으로 이들을 잠시 다루고 있을 따름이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하나님이 구원하기 위해서, 축복하기 위해서, 영생을 주기 위해서, 회개시키기 위해서 주는 하나님의 사랑의 채찍이에요. 사랑의 징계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지금 힘든 그런 시절을 우리가 보내고 있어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저와 여러분들이 겪는 이 힘든 일들은 우리가 바라보는 신앙관은, 세계관은 아, 이것이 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채찍이구나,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시편에 나오는 기자도 시편 백삼 편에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시편 백삼 편 팔 절 말씀 다 같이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구 절 말씀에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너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자주 경책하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이 말은 경고하고 책망한다고 하는 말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결코 정죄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기도 해요. 판사가 재판정에서 내가 너를 몇 년의 형에 선도한다, 땅땅땅, 이러한 정죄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노를 영원히 품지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십사 절 말씀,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체질이 어떠한 체질인지, 우리의 성질이 어떠한 성질이 있는지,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내면이, 우리의 성품이 어떤지 우리 주님은 너무나도 잘 아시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본질은 결국 먼지, 먼지로 돌아갈 인생이라는 걸 우리 하나님은 아시고 있어요. 그러한 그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은 영원하고 끝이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십칠 절 말씀 다 같이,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러한 그 족같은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고 믿고 의지하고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도 전에는 허물로 죽었던 자들이고 세상 풍속을 쫓았던 진노의 자녀들의 진노의 자녀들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진노의 자녀로 끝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풍성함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살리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에베소 이 장 일 절의 말씀이에요. 에베소 이 장 일 절 말씀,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다 같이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저 여러분들의 체질이에요. 저 여러분들의 모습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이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사 절 말씀. 다 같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사랑하는 우리 늘푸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 그 풍성하신 하나님에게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비는요, 사랑은요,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가장 제일 되는 성품이에요. 그리고 성령의 열매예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이뤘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또 하나님의 그 성품을 받아서 우리가 자비로운 사람, 성령의 열매인 사랑과 희락과 그리고 화평과 자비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이 열매로 받았어요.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받은 사람답게 힘들고 어렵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믿고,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고 은혜를 나누고 풍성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